한 바퀴 빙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마을이 있습니다. 곳곳에 자리 잡은 고택과 정자만 찾아가도 기운이 솟아납니다. 나주시 다도면에 둥지를 튼 도래마을 이야기인데요. 이곳은 풍산홍씨가 마을 주민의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풍산홍씨 집성촌입니다. 마을에 도착하면 먼저 입구에 작은 연못이 눈에 들어옵니다. 여름철인 지금은 백련이 연못을 가득 채웠습니다. 도래마을은 마을의 뒤를 감싼 산자락의 물줄기가 내천자를 이루는 형국이라 해서 생겨난 이름입니다. 물줄기를 따라 양벽정과 영호정, 그리고 계은정 등 조선시대의 정자가 세월의 여파를 피해 그대로 보존돼 방문객들의 쉼터가 되고 있습니다. 양벽정은 담양 소쇄원을 지은 양산보와 송강 정철 등 당대의 선비들이 교류했던 곳입니다. 계은정은 마을의 전면에 세워진 다른 정자와 달리 주산봉의 중턱, 마을 영역의 뒤쪽 경계부에 세워진 정자입니다. 도래마을의 명품은 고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곳은 한국내셔널트러스트에 의해 홍씨고택이 정비되면서 전국적인 주목을 받아온 명촌이기도 합니다. 도래마을 옛집은 시민문화유산 이 호로 지켜낸 중요 자원입니다. 중요 민속자료로 지정된 홍기응 홍기헌 가옥 등 옛향기가 살아 숨쉬는 고택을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하루 해가 짧습니다. 마을 경관과 구조, 가옥들이 산업화 사회를 비켜간 듯 전통의 모습을 지켜나가고 있는 도래마을의 가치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빛날 것입니다.